입영 부대와 복무 부대는 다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만약 동반 입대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걸 참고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소중함을 많이 느끼고 있는 상황이고요. <laughs> 그렇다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군 복무 부대와 관련된 내용일 것 같거든요.
네, 일단 동반 입대 병은 입영하는 부대가 정해져 있는데요. 강원 예하 6개 사단 신병교육대와 경기 예하 9개 사단 신병교육대 중 한 곳으로 입영하게 됩니다. 대신 입영 부대에서는 군사훈련만 받고 실제로 복무하는 부대는 육군에서 재분류하기 때문에 입영 부대와 복무 부대는 다를 수 있다고 합니다.
네, 친구랑 같이 동반입대병으로 지원했는데 한 사람이 취소하면 같이 지원한 친구는 어떻게 되는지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네, 그쵸. 그런 경우에는 접수 기간 중 한 사람이 지원을 취소하면 동반 지원한 사람도 함께 접수가 취소되지만 일단 지원서를 작성할 때 단독 입영 희망에 체크를 했다면
네.